친구들 안녕? 나는 미래야. 오늘은 미디어 퍼포먼스라는 연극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러 갈 거야. 으차! 바로 여기가 미디어 퍼포먼스 행성이야. 음, 미디어 퍼포먼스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미디어 퍼포먼스가 무엇인지 설명하기 전에 먼저 영상부터 보여줄게. 나와라 미디어 퍼포먼스 뿅! 어때? 굉장히 신기하고 멋있지? 방금 본 것이 미디어 퍼포먼스야. 미디어 퍼포먼스가 무엇인지 내가 설명해 줄게. 미디어 퍼포먼스는 이렇게 무대 위에서 배우와 음악, 그리고 빔 프로젝터를 사용한 영상을 어울러 보여주는 새로운 연극 형식이야. 무대와 빔 프로젝터를 이용해서 무대 배경과 색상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어. 이렇게 별똥별이 떨어지는 우주 무대를 짜잔! 꽃이 가득한 꽃밭 무대로 바꿀 수도 있지. 그리고 음향 효과에 맞추어 영상과 배우가 하나가 되는 극을 관객들에게 보여주는 거야. 어때? 멋있지? 미디어 퍼포먼스에 사용되는 영상 기술과 음향 효과는 우리 주위에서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어. 어디에서 활용하는지 살펴보자. 신기하지? 이렇게 다양하게 미디어 퍼포먼스 영상 기술과 음향 효과가 사용되고 있어. 이렇게 미디어 퍼포먼스는 무대 배경과 음악, 그리고 배우의 움직임이 어우러진 멋있고 신기한 공연이야. 친구들도 미디어 퍼포먼스를 직접 보면 더욱 멋있다고 느낄 거야. 자, 이제 미디어 퍼포먼스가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었지? 조금 생소하더라도 오늘 본 내용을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미래는 갈게. 안녕!